일상생활에서 많이 볼 수 있지만 내가 생각하는 아, 이런 여자 만나면 좀 인생 피곤할 수 있다 싶은 여자는 뭐냐면은 자기 의사 표현을 잘 못하는 여자. 뭔 말인지 알아? 자기 의사 표현을 뭐 예를 들면은 제가 이제 웨딩 플래너니까 많이 많은 커플들을 얼마나 많이 봤겠어. 많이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커플들 중에서 이런 사람들이 있어. 이 여자가 원하는 게 있으면 이제 자기가 원하는 게 있으면 뭘 원한다, 뭐 이게 좋다 싫다 이런 걸 원한다, 뭐 나는 이렇게 하고 싶다, 뭐 이런 자기 의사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런 의사 표시를 잘 못하는 여자들이 있다? 그러면 그 역할을 남자가 대신 해줘. 이 여자가 할 말을 남자가 대신 얘기해준다고. 뭐 대충 뭐 눈치를 딱 봐. 남자가 여자 눈치를 봐. 근데 뭔가 말하고 싶은데 말을 못하는 것 같아. 그러면 이제 남자가 막 대신 말해준단 말이야. 뭐 그 중간 역할을 무슨 무슨 뭐랄까 통역사처럼 본인이 직접 뭘 하고 싶은지 본인 의사를 얘기하면 되는데 다 큰 성인이잖아. 근데 그거를 말을 못 해가지고 남자가 눈치껏 여자친구 표정 보고 자기가 대신 얘기를 해준다든지 이런 모습을 난 진짜 너무 많이 봤거든. 그 내가 유튜브를 보다가 어떤 그 사- 병원 의사 선생님이었는데 그 의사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 병원에 심지어 이런 일, 이런 케이스도 있더라고. 병원에 이제 여자 환자가 온 거야. 근데 남자친구든 남편이든 뭐 같이 와서 본인이 어디가 아픈지, 본인이 어디가 불편한지를 얘기를 해야 되잖아. 내가 아픈 거니까. 근데 그 말을 못해서 자기가 어디가 아픈지도 남자가 대신 말을 해준다는 거야. 그 말씀을 하더라고. 의사 선생님이. 그런 여자들이 더러 있다고, 종종 있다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진짜 하다못해 자기가 아픈 것도 병원에 가서 얘기를 하는 것도 아, 내가 어디가 불편하고 어디가 아프다라는 말도 못하는 여자들이 있다고. 없을 것 같지? 생각보다 은근히 많다. 왜냐면 나도 그 의사 선생님의 그 얘기를 보면서 아, 저런 사람이 있을 수 있나라고 생각을 모르는 사람들은 할 수 있지만 나는 워낙에 많은 커플들을 보니까 나는 그걸 듣는 순간 바로 단박에 이해가 갔어. 뭔 말인지 바로 알겠더라고. 왜냐면 그런 여자들이 생각보다 진짜 많거든. 그냥 뭐 자기 의사표시를 뭐, 뭐 예를 들면 거절을 잘 못하나? 뭐 이 정도가 아니고 그냥 기본적인 의사표시, 뭐가 하고 싶다? 뭐 어디가 불편하다? 뭐 이게 좋다, 싫다? 뭐 이런 정도의 아주 기본적인 의사표시들, 뭐 뭘 거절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런 거 자체를 못하는 여자들이 있다고. 더러. 생각보다 많다고. 그, 그래서 나도 그런 여자들을 워낙 많이 보니까, 그래서 나는 그런 게 내가 진행한 건만 지금 천 건이 넘는데 진행한 것만 그렇지 그간 상담한 커플 수를 생각하면은 뭐 수천 명의 커플들을 상담을 했을 거 아니야. 그러면서 이제 내가 보면은 그런 여자들을 난 진짜 많이 봤거든. 그래서 그 의사 선생님이 그 얘기를 하는데 아, 바로 단박에 이해가 가더라고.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진짜 별로라고 생각하는 우리 주위에 흔히 볼 수 있지만 진짜 너무 당연한 얘기들 있지. 뭐 예를 들면 뭐 허영심이 가득한 여자는 뭐 피해라, 뭐 마마걸은 피해라, 뭐 이런 뭐 이런 거는 너무 당연한 거고 그런 거는 아예 말할 가치가 없으니까 그런 거를 차치하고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덜어 볼 수 있는데 만나면 인생 좀 다소 많이 피곤해질 수 있는 유형 중에 여자가 이제 이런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거라는 거야. 자기 의사 표현을 못하는 여자. 근데 이제 만약에 이런 여자면은 이 남자가 그 역할을 대신 해야 되니까 뭐 이런 남자라면 또 이런 여자는 괜찮을 수 있어. 뭐 예를 들면 남자가 자기가 모든 걸 막 다 하는 게 좋아. 이 여자의 생각까지 내가 다 말해주고 넌, 넌 가만히 있어. 내가 말할게. 어, 내가 다 말하면 돼. 내가 이 여자 생각까지 내가 다 말할게. 나한테 얘기해. 뭐 이런 이런 걸 좋아하는 남자야. 막 자기는 거기에서 막 존재감을 느껴. 막 나의 존재 가치를 느껴. 뭐 그런 남자라면 그런 여자를 만나도 되겠지. 둘이 천생연분이겠지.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각자 역할은 각자 몫을 나눴으면 좋겠잖아. 보통 일반 성인이라면. 아, 내가 뭐 아빠도 아니고 <laughs> 내가 아빠야? 아니잖아. 같은 이게 성인 대 성인으로 만나서 내가 그 사람을 무슨 아빠처럼 내가 뭐 그 사람의 의사표시까지 내가 해줘야 돼. 근데 이제 뭐 남자들 중에서도 너는 가만히 있어. 내가 다 말할 테니까 이 여자한테 말하지 말고 저한테 다 얘기하세요. 제가 다 얘기할 테니까 이 여자는 아무것도 몰라. 뭐 이런 걸 좋아해. <laughs> 이게 자기의 존재 가치를, 가치를 느껴. 뭐 그런 남자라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 그게 좀 이상하잖아. 다 큰 성인끼리 만나가지고. 그 뭐 하는 거야. <laughs> 자기 의사는 자기가 각자 얘기를 해야지. 그 뭐 하는 거야. 그럼 아빠야 뭐야. 아빠도 그렇게는 안 해. <laughs> 아빠도 네가 얘기해라. 야, 가서 네가 얘기해. 뭐 이런단 말이야. 결과적으로 그걸 다 통틀어서 보면은 좀 자립심이나 독립심이 부족한 거지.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기에 이제 그런 여자를 만나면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다 남자 몫이라고. 근데 그게 본인이 좋으면 뭐 그런 여자를 만나도 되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그런 성향의 여자를 만나면 인생 피곤해진다 이거야. 근데 그런 걸 알면서도 그 여자가 성향이 그런 걸 알면서도 만난다. 그럼 뭐 할 말 없지 뭐. 다 그것도 지 팔자지 뭐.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기에는 뭐 이제 이런 유형이면 다소 이제 같이 살기 좀 피곤할 수 있다. 뭐 그런 거예요. 아, 들어도 너무 힘들다. <laughs> 어떻게 그렇게 살아. 그래, 뭐 매니저, 아니 매니저도 그 이 정도로는 안 해. 그 정도로는 안 해. 대부분의 남자는 그런 여자 좋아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또 정도껏이지. 그러니까 막 어느 정도, 그러니까 뭐 내가 뭐 리드하는 대로 따라오고 뭐 이런 것도 어느 정도지. 뭐 자기 의사표시도 못하고 그런 것까지 내가 말해줘야 되고, 뭐 자기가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뭐 얘- 표현을 할 수 있잖아. 자기 생각을. 그 정도도 못하는 그건 정말 유아적인 거지. 다 큰 성인이 본인 의사표시를 못한다?
그거는 뭐 뭐야. <laughs> 그게 유아 아직도 유아적인 거지. 그런 정도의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는 저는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조금 피곤할 수 있다. 그런 사람은 안 만나는 게 심산이 편하다. 뭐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뭐 다 또 집신도 제짝이 있는 거고 또 뭐 제 눈에 안경이라 나는 그런 상대가 별로라고 생각, 그런 이성이 별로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만 뭐 또 그런 이성이 또 뭐 좋은 사람도 있겠지. 뭐 그런 사람들도 다 결혼을 하고 하니까. 그러니까 뭐 그럴 수는 있는데 가급적이면 <laughs> 내가 생각하기에는 좀 별로다. 그런 거지.